남자들이 많이 하는 거짓말 제가 알려드릴게요. 엄청난 거짓말들 하고 있습니다. 남자의 거짓말 뭐가 있는 뭐가 있을까요? 남자가 무슨 거짓말을 해요?
사랑해.
어? 야 진짜 미쳤, 미쳤나봐 진짜.
왜 왜?
아니 남자들이 무슨 거짓말을 많이 할 것 같아요?
사랑해.
어제 일찍 잤어. 그렇지. 남자들 무슨 거짓말 많이 해요? 네가 처음이야? 어? 야 이거 십오 세야.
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
미쳤나봐. 야 그거 그게 됐으면 우리도 여기다가 죄다 썼지. 어? 네가 처음이야. 어? 야 잠깐 어? 막 야 진짜 이건 내가 얘기한 게 아니야.
아이, 아이.
어?
<laughs> 뭐가 처음이야?
아주 그냥 요즘 동생들 아주 그냥 까져가지고 진짜 어? 자 남자의 거짓말 한번 볼게요. 첫 번째 뭐냐? 오빠만 믿어. 어?
다 되지.
오빠만 믿어라는 얘기를 계속합니다. 저기 왜 뒤에서 툭툭 친다 하나? 너가 그랬잖아. 너가 그랬잖아. 어? 청자켓 입은 언니. 어? 어? 두 번째 뭘까? 두 번째 뭘까? 뭐 그런 거 나올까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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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잔밖에 안 마셔서. 어? 어, 요, 야, 그렇다고 남자를 이렇게 하면 안 되지. 야, 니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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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가 이렇게 하면 안 되지. 잘하란 말이야. 세 번째 뭘까? 전화 온 줄 몰랐어. 와! 목 조르지 마. 야, 목 조르지 마. 야, 그런다고, 그런다고 남자친구 목을 막 조르면 어떡해. 어, 나 미치겠네. 걔는 손목을 묶어놓을 수도 없고 정말 정말. 아니 근데 진짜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, 아니 휴대폰 요즘 지금도 허벅지 위에 다 갖고 있는 게 휴대폰 아닙니까? 주머니 있는 게 휴대폰인데 그걸 몰라. 그냥 그 말이 안 되는 건 거예요. 전화 온 줄 몰랐다고 한 사람들이 에스엔에스 가지고 다른 여자 좋아요 겁나게 누르고 있어. 네 번째 가볼게요. 걔랑 아무 사이 아니야. 어, 목 조른 친구, 목 조른 친구 도대체 나도 지금 몇 개 지금 걸린 거야.
너 뭐야?
목 조른 친구. 다섯 번째는 뭘까? 다섯 번째는 난 제일 싫어하는 게 이거예요. 또 그러면 내가 사람이 아니다. 이런 얘기를 왜 하는 거야? 다시는 안 그런다고 하면서 뭐 또 하잖아. 그래서 또 뭐라고 하면 진짜 다시는 진짜 이번에 내가 자 내가 또 하면 내가 진짜 사람도 아니다. 내가 왈왈왈 내가 개야. 나 봐봐. 내가 개야. 내가 내가 지금 여기서 봐봐. 야 나 봐. 야 야 나 못 믿어. 내가 또 한번 그래. 개 왈왈왈. 이런 거짓말들을 왜 하냐고.
아줌마 이거 너무 억지 아니에요 이거?
뭘 억지야. 지금 다 공감하는데.
어딘가 뭐 또 그럼 내 사람 아니라 아니 우리 남자들이 뭐 붕어도 아니고 뭐 다음부터는 안 그럴게 한 다음에 다음에 또 그런다고?
어.
안 그래. 여자분들 남자친구가 다음부터 안 그럴게 그러고 다음에 그거 또 하는 거 봤어요? 우리는 왜 그러지?
<laughs>
티비엔 티비 텐 즐거움의 시작. 티비엔.